권사님, 뭐 침은 이제 뺐는데 이제 가야지 집에.
네. 아이고, 못 일어나요.
왜 못 일어나요?
아파서.
아팠어요?
예.
침 맞기 전에도 아팠어요?
아팠지요.
그럼 침을 맞았으면 좋아져야 되는 거 아닌가?
그런데 아이고, 꼼짝도 안 해야죠.
꼼짝도 안 해요?
딱 달라붙어가지고.
예, 제가 그다 본드를 붙여놨네, 침 등에다가.
아니요.
아니에요?
예, 집에서도 많이 아팠어요.
아팠어요?
예.
근데 침 맞으면 좋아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근데 원장님이 다시 놓으면 나을 것 같아요.
다시 놓으면 나을 것 같아요.
예.
자, 제가 그러면은 해드릴게요.
예.
지금 보니까 힘이 어느 쪽으로 없어요? 왼쪽이 없어요? 오른쪽이 없어요?
다 가면 돼가.
가운데가 다 없어요?
예.
제가 어디를 지압을 하냐면은 여기를 지압을 해요.
예.
예, 여기.
아파요.
아파요?
예.
예, 아파요.
아파.
저 밉지요? 너무 이게 엄청 아픈데, 이죠?
아니. 예.
예, 여기 팔을 지압을 하는 게 엄청 아프다고.
아파요.
예.
근데 얘하고 이제 이쪽하고 비교하는 거래, 제가.
응?
이거 기압하는 거하고 허리하고 비교하는 거라고.
응. 그게 무슨 말이야?
어디가 더 아픈가?
어디가 더 아픈가 비교하는 거라고?
예.
자, 지금 한번 일어나 볼래, 이제?
예, 이제 얘가 더 아파요.
이제 얘가 더 아프니까, 어이구, 잘하시네. 허리가 더 아파서 못 일어나니까 어디를 더 아프게 해서, 예, 팔을 더 아프게 해가지고 일어나게 만드는 거지.
여기 아우, 아이고 아파. 이제 일어날게.
자, 일어날까요?
<laughs> 이제 그만해봐요.
이제 아파서 이제 일어나는구나.
예.
한번 일어나 보세요, 그럼.
아이고 아버지. 아이고 할렐루야.
아멘. 예. 박수를 안 쳐요, 옆에서는.
아이고 아버지. 아이고.
일어났어요?
예, 감사합니다.
왜 엄살 피웠나 보다.
이제 갈게요. 아유, 저는 엄자 피울 줄을 몰라요.
아, 그래. 좀 박수 한번 안 치면 안 될까?
<laughs> 감사합니다.
좋아졌어요? 예. 아까 이거 못 일어났어요?
예.
경희 씨 못 일어났어요?
네, 너무 아프시다고.
아프시다고?
아이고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그럼 제가 한 게 뭐 있는데?
글쎄요. 먼저 전에 부원장님 있을 때도 침 맞고 너무 아파요. 근데 여길 간세 가가지고 저쪽에 우리 한의원에 가서 또 침 맞고 갔어요.
또 딴 한의원을 왜 얘기를 해? 이 상황에.
아니, 그랬다고 이제 역사지.
예. 아, 그랬다고?
그게.
네. 이제 삐지려고 그랬어. 또 다른 한의원 간다고 그랬어.
아이고, 아니요.
아니죠?
예.
그래요. 일어나 걸어봐요.
예. 아이고, 아이고, 할렐루야.
아멘.
<laughs> 아이고, 갈 수 있어요.
<laughs> 걸어가봐요. 예. 그건 나중에 지금 동영상 찍고 있다고.
예.
지금 저게 짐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아까 침 맞고 나서도 못 일어났는데 지압 한번 하니까 일어나는 거 보여주려고.
예. 예. 예.
좋아졌어요?
예, 감사합니다.
예. 예.
아이고, 아버지, 꾸르비를 수도 있고 좋아요.
예. 좋았었어요?
예.
예. 그래요.
이래까
진희 씨, 아까 나를 왜 불렀었어요?
네. 어머님이 일어나시지 못해서.
침 맞고 나서도 못 일어난다고 그래서?
네네.
예. 지금 일어났죠?
예.
예.
아유, 다 난 것 같아요, 원장님.
어?
다 난 것 같다고요.
예. 엄살 아니고?
예, 아니, 저 엄살 피울 줄 몰라요.
원장 그래도 얼굴 보고 한번 더 보고 싶어가지고 아프다고 못 일어난다고 그런 거 아니고?
에이, 그건 아니지.
그건 아니에요.
예.
그러니까 남창규 원장 손은 무슨 손?
<laughs> 본치는 손, 약손.
약손. 네, 그래요.
그거는 이 어른들이 많이 하는 소리고, 원장님은 곤치는 손.
고치는 손.
예.
예, 그래요. 굳이 말한 대로 침을 한 번 더 맞아야지 되는 게 아니고 뭐만 해도 지압만 해도.
지압만 해도, 예.
그리고 아까 사모님이 예.
그러니까 얘가 더 아픈가 허리가 더 아픈가 비교할 때 이제 허리가 더 아프대 좀 있다 나니까 얘가 더 아픈 거래.
그러니까 지금 허리 아파서 못 일어났는데 예, 팔을 더 아프게 하면은 허리 아픈 거를 잊어버리니까 일어난다.
그러니까 일어났어요. 예. 예. 예, 감사합니다.
예, 건강하셔요.
예.
예.